안녕하세요, 나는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그 사건을 포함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 뭐야? 어. 어, 이 사람 왜 그래? 진상 손님인가 보다. 이런 나, 나쁜 사람을 만나. 어, 이 사람 왜, 이 사람 왜 싸우지? 서로, 마, 야차 떴나? 아, 왜 안 열려, 이거? 어, 나 탈래. 어, 안 타. 아니, 걔네들 왜 싸, 아! 저, 뭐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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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좋아. 아, 오케이, go, go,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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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게 무섭네, 죽어! 하나, 둘, 하나, 셋. 아, 오케이. 굿바이. 나이스. 아무도 못하. 어디가? 어, 어, 어. 동, 동, 동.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아니! 에반데. 어, 이거, 야, 야. 아, 야! 야, 이씨. 이씨. 이런. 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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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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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무거나 뭐, 나듀? 아, 왜 때려! 아, 아, 아저씨! 왜 때리냐고! 뭐야, 너! 죽어! 어, 나 탈래, 나 탈래. 아, 나 정말! 야, 연락! 아, 진짜! 야, 탄다고 왜 안 타네, 이거! 이 맞짱 갈래야! 어? 어, 맞짱 갈래, 맞짱 갈래! 맞짱, 맞짱! 오케이, 오케이, let's go, man! 아, let's go, let's go! 왜 자꾸 안 돼! 아! 뭐야, 죽어! 하나, 둘, 셋, 하나! 어, 야. 스페셜 맨! 살려줘, 살려줘, 야, 살려줘! 야, 어디가? 어? 어, 어디 패요? 어디 패냐고? 어, 야! 하나, 둘, 자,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F 눌러주고 바로, 아! 제발! 아이씨. 이리 들어, 들어와, 어, 들어와!
오케이, let's go, let's go, man, let's go! Easy, 짜짜, 부. 어? 어, 살려줘. 어? 어, 야! 야! 아! 에반데? 어? 죽어. 어디? 어? 어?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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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브로스키. 어, 아야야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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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안 돼! 에반데? 야! 덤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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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오케이, 오케이, 덤벼, 덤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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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하나, 둘, 셋. Let's go! 아, 뭐, 아, 오케이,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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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아, 또 이겼으면 됐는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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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야, 어디 가려고? 이런.
오픈.
들어, 들어, 들어. 팀 일어내, 팀 일어내, 팀, 팀. 야, 팀 할 거 같아? 야, 내가 팀 할 거 같냐고? 야! 아! 아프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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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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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디, 어디 공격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안 해.